이게 양은 참 적어요. 적은데 또 의외로 또 그 뭐죠? 시험 문제가 좀 어렵고 또 뭐냐면은 잘 틀리기도 합니다. 잘 틀리기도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또 이게 두 문제까지도 출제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좀 확실하게 좀 정리를 좀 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명의신탁인데요. 일단 이 법의 내용 자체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법 내용은 간단해요. 부동산 실명법은 뭐라고 있는 거냐면 명의 신탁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명의신탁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명의신탁 약정을 하면 그 약정은 무효고요. 또 명의신탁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약정에 의한 이전 등기의 물권 변동도 원칙적으로 무효입니다. 다만 예외가 있게 되는데 명의신탁이 만약에 계약 명의신탁이고요. 또 명의신탁 약정에 대해서 매도인이 선이라면, 모르고 있다면 이때는 등기는 무효가 아니라 뭐죠? 유효라고 일종의 예외를 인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 명의신탁이 예외적으로 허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부부간에, 그 다음에 종중재산, 교회와 같은 종교단체의 경우에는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다면 그때는 명의신탁이 예외적으로 뭐가 되죠? 허용이 되는 거죠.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죠? 원칙적으로 금지가 되고 하면 안 되는데, 하면 약정은 뭐죠? 무효고, 등기도 원칙적으로 무효지만 명의신탁이 계약 명의신탁이고 매도인이 선이면 등기가 뭐가 돼요? 유효가 되고요. 다만 부부 또는 종중, 종교단체 재산의 경우에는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다면 명의신탁은 예외적으로 허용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네 가지 사례를 공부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자간 명의신탁 또는 양자간 명의신탁이라고 하고요. 시험에는 잘 안 나오는데 이게 명의신탁이 가장 기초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셔야 되거든요. 자, 이런 문제입니다.
갑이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A 건물에 대해서 을과 만나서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주면 두 명이 했다 그래서 이자간 명의신탁, 양자간 명의신탁이라고 하고, 갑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명의신탁자라고 하고 을을 명의수탁자라고 하거든요. 효과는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 무효입니다. 또 등기도 뭐죠? 무효입니다. 따라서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냐면 신탁자 갑에게 소유권이 있는 거고요. 보통 명의신탁을 하는 이유는 세금을 안 내려고 하거나 돈을 갚기 싫어서 재산을 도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기 때문에 반사회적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해 준 것은 불법 원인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갑은 자신이 소유자라는 이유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 병한테 팔아먹고 병한테 이전 등기를 해주면 요 병 제3자는 선이든 악이든 묻지 않고 소유권을 갖습니다. 다만 병이 이러한 을의 배신행위에 대해서 아는 것을 넘어서 뭐하면요? 적극 가담을 하게 되면 이제 을과 병 간의 매매계약은 반사회적 법률에 의해서 무효가 되기 때문에 요때 병은 뭘 취득할 수 없죠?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꼭 기억해 두셔야죠. 끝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 명이 했다 그래서 삼자간 명의신탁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죠. 갑이 병과 만나가지고 병소유 부동산에 대해서 매매 계약을 했어요. 그럼 병이 누구죠? 매도인인 거죠. 근데 갑이 자기 앞으로 직접 등기해 놓기가 뭐 해가지고요. 을과 만나서 네 이름 좀 빌려다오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매도인에서 수탁자 앞으로 직접 등기가 이루어졌다면 세 명이 안다 그래서 뭐라는 거죠? 삼자간 명의신탁이라고 하고요. 이걸 다른 말로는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이라고도 해요.
병에서 갑으로 등기됐다, 등기된 것이 아니라 바로 등기됐다. 그래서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이라고도 하는데, 결론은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 무효고요. 등기도 무효입니다. 따라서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냐면 매도인에게 아직도 소유권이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병은 자신이 소유권자란 이유로 을의 등기에 대해서 말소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한데, 문제는 갑은 을에게 직접 이전 등기해달라고 요구하거나 말소해달라고 뭐 할 수는 없어요? 청구할 수는 없는 거죠. 다만 여기서 유의한 것이 뭐냐면 요 갑과 병 간의 매매 계약은 유효하기 때문에 갑은 병에게 이전 등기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뭐는 있는 거죠? 채권은 있는 거죠. 따라서 갑은 자신의 채권을 이유로 병의 소유권을 뭐 하는 것은 가능하죠? 대위 행사하는 것은 가능하다. 따라서 만약에 갑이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직접 이전 등기해달라고 뭐 할 수는 없어요? 청구할 수는 없고요. 병을 대위해서 말소시킨 후 이전 등기 받아야 비로소 뭘 갖게 돼요? 소유권을 갖게 되고요. 만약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곳을 기하로 정한테 팔아먹으면 정, 제3자는 선악불문하고 뭘 가져요? 소유권을 갖고요. 아는 곳을 넘어서 뭐하면요? 적극 가담하면 소유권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은 갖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네 번째, 세 번째죠. 이게 왜 벌써 2죠? 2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겁니다. 계약명의 신탁인데, 자, 갑이 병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가지고 싶어요. 근데 직접 나서기가 뭐해가지고 을과 만나가지고 이름 좀 빌리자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내가 돈 줄 테니까 네가 직접 사라 위임까지 해가지고요. 명의수탁자인 을이 매도인인 병과 만나서 직접 매매 계약도 하고 병에 의해서 직접 이전 등기까지 이루어졌다면 이걸 우리가 뭐죠? 계약 명의 신탁이라고 하고요. 물론 갑과 을 간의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입니다.
등기도 원칙적으로 무효예요. 근데 주의하실 것은 예외가 있다는 거죠. 계약 명의신탁이고 매도인이 선이면 등기가 뭐예요? 유효하잖아요. 따라서 만약에 매도인이 명의신탁 사실에 대해서 뭐라면요? 선이라면 등기가 무효가 아니라 뭐예요? 유효하기 때문에 수탁자가 확정적으로 뭘 갖게 돼요? 소유권을 갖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을 겁니다. 그래서 을은 갑은 을에게 소유권 자체를 반환해달라고 뭐 할 수는 없어요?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위임을 하면서 준 매매 대금에 대해서만은 부당이득으로서 뭐 받을 수 있어요? 반환받을 수가 있는 거죠. 요 계약 명의 신탁에 대해서는 판례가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실제로 시험에 나왔던 판례는 뭐가 있냐면 하나만 더 보자고요. 갑이 을과 만나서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요. 위임까지 했어요. 을이 뭐죠? 명의수탁자죠. 근데 병이 을과 매매 계약을 한 것이 아니라 병으로부터 을이 경매를 받았어요. 그럼 병이 누구겠어요? 채무자겠죠. 경매를 원인으로 해서 병에서 을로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다면 요 채무자가 선이든 악이든 묻지 않고 요 등기는 항상 무효가 아니라 유효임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등기가 유효하기 위해서 매도인이 뭐였어야 돼요? 선이었어야 되죠. 근데 경매 경우에는 얘가 파는 게 아니잖아요. 경매는 누가 한 거예요? 법원이 한 거잖아요. 그럼 법원이 한 거기 때문에 채무자 매도인이 선인지 악인지 여부는 굳이 뭐 할 필요 없어요? 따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따라서 만약에 계약 명의 신탁이 경매에 대해서 이루어졌다면 매도인인 채무자가 선이든 악이든 묻지 않고 요 등기는 항상 뭐예요? 유효하기 때문에 을은 항상 뭘 갖게 돼요? 소유권을 갖게 된다는 거 하나 좀 추가로 기억해 두시면 문제 풀 때 편합니다. 이것도 가끔 내요. 끝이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 유효한 명의신탁이죠.
자, 유효한 명의신탁이 왜 존재하게 되냐면 부부간, 종중재산, 종교단체에 대해서는 명의신탁이 가능하고도 뭐하기 때문에 유효하기 때문이죠. 그럼 이렇게 됩니다. 갑이 을과 만나가지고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줬는데 만약에 갑과 을이 부부거나 또는 종중이거나 또는 종교단체인 경우에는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다면 약정도 유효하고 등기도 뭐한 겁니까? 유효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굉장히 애매해집니다. 왜 그러냐면 명의신탁 약정이 유효하다는 말은 이름 빌린 게 유효하다는 얘기잖아요. 갑이 을에게 진짜 준 거는 아니에요. 그러면 아직도 누구 건 거예요? 갑 건 거죠. 또 갑에서 을로 이루어진 등기가 유효하다고 하면 갑에서 을로 뭐가 넘어온 거예요? 소유권이 넘어온 거잖아요. 그럼 누구 거가 돼요? 을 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유효한 명의신탁의 경우에는 누가 소유자인지가 대단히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 판례는 대내적 관계와 대외적 관계로 분리를 합니다. 대내적으로는 진짜 준 게 아니라 이름만 빌린 것이니까 신탁자인 갑에게 아직도 뭐가 있는 거예요? 소유권이 있는 거죠. 다만 을 앞에 이루어진 등기가 뭐예요? 유효하기 때문에 대외적으로는 제3자에 대해서는 수탁자인 을에게 뭐가 있는 거죠? 소유권이 있는 거다. 그래서 대내적 관계와 대외적 관계로 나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유효한 명의신탁의 경우에는 등장인물을 조심하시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갑이 을과 만나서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갑이 을에게 등기를 해줬어요. 근데 둘이 뭐예요? 부부고 세금 포탈 등의 불법한 목적이 없어서 약정도 유효하고 등기도 유효하거든요. 근데 을이 자기 앞에 등기된 것을 기하로 병한테 팔아먹고 병한테 이전 등기를 해줬다면 병의 입장에서 누구 거죠? 을 거니까 병은 선, 악, 불문하고 뭘 갖는 거예요? 소유권을 갖는 거죠. 이해되시죠? 근데 갑을끼리는 누구 거예요? 갑 거니까 갑의 입장에서 을이 자기네 물건을 팔아먹은 거잖아요. 그래서 갑은 을에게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뭐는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자기들끼리는 누구 거예요? 갑 거. 대외적으로 누구 겁니까? 을 겁니다. 따라서 제3자는 선악불문하고 뭘 갖게 돼요? 소유권을 갖게 되고요. 신탁자는 수탁자에게 불법행위를 원인으로 뭘 청구할 수 있을 뿐입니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 뿐이다. 이게 뭐죠? 결론이 되는 거죠. 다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되는데 일단 이게 복잡하게 느껴지더라도 좀 극복을 하셔야 되고요. 키가 되는 것은 누가 소유자인 거죠. 명의신탁의 종류에 따라 소유자가 다 달라요. 그죠? 양자간 명의신탁 누구 겁니까? 신탁자 거. 삼자간 명의신탁 누구 거죠? 매도인 거. 계약 명의신탁은 누구 거요? 수탁자 거. 유효한 명의신탁은 대내적으로는 신탁자 거, 대외적으로는 뭐죠? 수탁자 거. 이게 결론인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왜 이 사람들에게 소유권이 귀속되는지를 뭐 하면요? 이해하신다면 충분히 뭐 할 수 있어요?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니까요. 누가 이 사람이 왜 소유자가 되는지에 대해서 좀 곱씹어 보시면 충분히 뭐죠? 풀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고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뭐 가지고 하죠? 요약집 가지고 합니다. 그죠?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약집은 요약집인 거겠죠. 요 기본서가 뭐인 거예요? 교과서인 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기본서를 계속 보시는 게 좋아요. 다만 나는 시간이 너무 없고 힘들다 그러면 요약집을 보시되 잘 모르겠으면 기본서에서 뭐 하셔야 돼요? 자꾸 찾아보는 습관을 좀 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제 요약집에 들어가면 기분 좋은 거는 이제 뭐죠? 진도에 대한 압박이 없어진다는 점. 그래서 아주 기분 좋긴 한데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부터 뭐죠? 요약집으로 들어갑니다. 고맙습니다.